안녕하세요. 인덕재가노인복지센터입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데 다들 김장은 하셨나요? 김장철을 맞아 이번 주 인덕재가노인복지센터에서는 어르신께 김치 배송을 다녀왔습니다. 맛있는 김치가 한가득, 김치 하나로 반찬 걱정 끝, 겨울 준비 완료! 이번 겨울에는 김치 걱정은 없겠네요. 사랑 가득 쉽고 맛있는 김치 나눔 지금 출발합니다. 어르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김치 선물에 너무 감사하고 맛있게 잘 드시고 계신다는 말씀에 힘이 납니다. 맛 감상평 한번 들어볼까요?
이번에 인덕원에서 준 김치인데 한번 드셔보세요. 어떤가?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어르신 김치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인덕재가노인복지센터는 언제나 어르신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